오늘 말씀의 제목은 이제는 자다가 깰 때라. 스마트폰의 알람이 울립니다. 사람들은 자주 잠시 멈춤이라고 하는 스누즈 버튼을 누릅니다. 왜 그러죠? 조금만 더 자자. 그리고 5분 후 다시 또 누릅니다. 또 다시 누릅니다. 결국 그 사람은 늦게 일어납니다. 오늘 우리 신앙의 모습이 마치 이와 같습니다. 하나님이 수없이 우리 영혼을 깨우시지만 우리는 늘 조금만 더요, 주님 조금만 더요 하고 눌러버립니다. 바울은 오늘 본문에서 그 스누즈 버튼을 단호히 끄라고 외칩니다. 또한 너희가 이 시기를 알거니와 자다가 깰 때가 벌써 되었으니 이는 이제 우리의 구원이 처음 믿을 때보다 가까웠음이라 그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은 그냥 단순히 시간이 흘러갔다라는 표현이 아닙니다. 내용을 잘 살펴보시면 영혼의 시간표가 임박했다라고 하는 경고입니다. 바울은 종말의 시각을 두고 밤이 깊고 낮이 가까웠다라고 표현합니다. 지금은 잠들 때가 아니라 깨어서 준비할 때다라고 그렇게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자다가 깰 때다라고 그렇게 얘기했는데 이 말은 교회 안에 사람들을 향해 한 말입니다. 이 말은 믿지 않는 세상이 아니라 무감각해진 성도들에게 한 말씀이라는 겁니다. 그들은 여전히 예배에 참석하고 찬양을 부르고 봉사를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들의 마음은 식었고 기도는 형식이 되었고 말씀엔 감동이 없습니다. 몸은 교회에 있지만 영혼은 잠들어 있는 상태입니다. 구원이 처음 믿을 때보다 가까웠다라는 말은 우리가 종말을 두려워하라는 그런 의미로 경고한 것이 아니라 은혜의 마지막 기회를 붙들라고 하는 간절한 초대입니다. 오늘이 바로 그날입니다. 내일은 보장되지 않습니다.
두 번째로 어둠의 일을 벗고 빛의 갑옷을 입으라고 권면하고 있습니다. 밤이 깊고 낮이 가까웠으니 그러므로 우리가 어둠의 일을 벗고 빛의 갑옷을 입자고 바울은 얘기합니다. 밤이 깊었다는 말은 세상의 죄악이 무르익을 대로 무르익었다는 뜻입니다. 내 지혜와 내 경험과 내 능력으로 감당하기 힘들 만큼 무르익었다는 겁니다. 거짓이 진리처럼 포장되고 탐욕이 능력으로 칭송받고 음란이 문화로 합리화되고 있는 세대가 아닙니까? 그러나 바울은 그 어둠의 시대 속에서도 이렇게 외칩니다. 빛의 갑옷을 입자. 이 갑옷은 엄밀히 얘기하면 자기를 보호하기 위한 그런 옷이지만 적극적으로 무기를 뜻하기도 합니다. 빛의 갑옷은 단순히 수동적 방어라기보다는 적극적으로 세상을 향해 싸우는 무기라고 생각해야 합니다. 그리스도인은 어둠을 피해 숨는 존재가 아니라 어둠을 몰아내는 빛의 전사입니다. 어둠의 일이 뭡니까? 바울은 6가지 얘기합니다. 방탕, 술 취함, 음란, 호색, 다툼, 시기. 이 6가지는 단순한 도덕적 목록이라기보다는 잠든 영혼의 징후라고 우리는 생각해야 합니다. 육체의 즐거움에 취해 하나님의 임재를 잃어버린 사람들의 징후 말입니다. 세 번째는 낮에처럼 단정히 행하라고 그렇게 권면하고 있습니다. 낮은 하나님의 빛이 비추는 시간입니다. 빛 아래서는 숨길 것이 없습니다. 낮처럼 산다는 것은 투명한 신앙을 의미합니다. 신자는 어둠 속에서 이중적 삶을 살 수 없습니다. 어둠은 사람을 숨기게 하지만 빛은 사람을 드러내게 합니다. 그래서 빛 가운데 사는 사람은 두려움이 없는 겁니다. 단정히 행하라고 그렇게 얘기하는 의미도 바로 그 빛 안에서 우리가 다 드러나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외적인 단정함도 그 말 속에 포함되어 있지만 마음의 질서를 회복하라는 그런 의미이기도 합니다. 무질서한 정욕, 분노, 시기, 감정은 어두움의 잔재입니다. 빛의 사람은 그런 혼란을 마음을 통해서 다스릴 수 있어야 합니다. 이게 참 어렵습니다. 그래서 아주 독특한 처방을 내립니다. 그리스도로 옷 입어라. 오직 주 예수 그리스도로 옷 입고 정욕을 위하여 육신의 일을 도모하지 말라. 이 구절은 절정입니다. 그리스도로 옷 입는다는 것은 단순히 그리스도처럼 행동하라는 의미가 아닙니다. 그분의 성품과 그분의 생각과 그분의 마음을 자신의 것으로 덧입는 그런 모습입니다. 에덴에서 아담은 죄를 짓고 옷을 벗었습니다. 그 후 인류는 늘 수치를 가리려 옷을 찾았습니다. 하지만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피 흘려 우리에게 주신 옷은 의의 옷입니다. 은혜의 옷입니다. 빛의 옷입니다. 그리스도로 옷 입은 사람은 세상의 유행을 따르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의로 자신을 장식합니다. 그리스도로 옷 입는 사람은 세상의 허영보다 겸손과 사랑으로 자신을 꾸밉니다. 그리스도로 옷 입는다는 것은 매일의 삶 속에서 나는 예수 안에 있다 라고 하는 정체성의 선언이라는 말입니다. 여러분들의 영적 무감각 시대를 헤아릴 수 있는 영안이 열려져야 합니다. 오늘 우리의 시대는 기술의 빛은 찬란히 비추지만 영혼은 점점 어두워져 가고 있습니다. 화면은 밝지만 마음은 냉랭합니다. 기도의 불은 꺼졌고 예배의 의무화가 자연스럽게 경직되어 가고 있고 믿음은 습관이 되어버리고 마른 것 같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말씀하십니다. 이제는 자다가 깰 때라. 이제는 교회가 깨어났고 가정이 깨어나고 우리의 양심이 깨어나야 할 때입니다. 깨어있는 성도는 세상과 타협하지 않습니다. 그는 어둠의 세계 속에서도 빛의 갑옷을 입고 중단하지 않고 계속 전진합니다. 오늘 이 시대의 위기는 도덕의 위기가 아니라 영적 각성의 부재입니다. 그리스도인들이 깨어 기도하고 말씀으로 무장하고 하루를 빛의 시간으로 살아갈 때 그 빛이 어두움을 물리치고야 말 것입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제는 자다가 깰 때입니다. 하나님의 구원이 가까웠고 세상의 밤은 거의 끝나가고 있습니다. 오늘도 어둠의 잔재를 벗고 빛의 갑옷을 입으셔야 합니다. 정욕의 옷을 벗고 그리스도로 옷 입으십시오. 그리고 깨어있는 영혼으로 가정과 교회 그리고 세상 속에서 하나님의 빛을 드러내야 합니다. 이 말씀을 잊지 마십시오. 이제는 자다가 깰 때라. 그리스도로 옷 입은 당신을 통해 새날의 아침이 밝아오게 될 것을 저는 확실히 믿습니다.